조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 6월 18일 지금 오후 한 3시경에 집에 있습니다. 여기 위치는 지금 전남 곡성 석곡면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압록인데요. 한번 보실랍니까? 여기가 출렁다리를 건설해 놓은 지가 지금 8년 전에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길이는 185m고요. 이제 너비는 2m로 되어 있고요. 아마 지금 대황강인데요. 지금 출렁다리가 실질적으로는 흔들흔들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한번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갑니다. 오늘 지금 날씨가 초여름이긴 하는데요. 굉장히 지금 태양이 강렬합니다. 지금 출렁다리 쪽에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거 상당히 이색적입니다. 출렁다리를 중심을 비워놓고요. 편도 양쪽으로 이렇게 도로 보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공법도요. 가운데 기둥을 이렇게 U자, V자형으로 세워놓고요. V자 반대형입니다. V자 반대형을 세워놓고요. 그 이제 레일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거 와이어죠. 와이어로 해서 이렇게 공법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앙 쪽으로 가다 보니까요. 이제 편도가 아니고요. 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출렁다리를 해놨는데요. 아이고야, 진짜로 출렁출렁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요. 지금 보니까요. 이제 교각 자체도 콘크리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 이런 전부 다 와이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출렁출렁 한 거에 맞고요. 그리고 지진이나 내진 이런 것 때문에도 이제 교각이 이런 와이어 방식이기 때문에 흔들흔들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바람이 많이 안 불고 이제 또 저 혼자이기 때문에 출렁출렁 안 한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흔들어 볼랍니다. 흔들어 보니까 저 중량으로 <laughs> 안 흔들어지는데요. 예, 우리 같이 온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온 친구가 이제 우리 황석현 친구인데 오랜만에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곡성 출렁다리 왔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철제 와이어 방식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저 혼자 힘으로서는 흔들흔들 해보려고 했는데 그런 감을 못 느끼겠고요. 아마 두세 명 하면 흔들흔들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요 가운데 중심부로 오니까요, 좀 흔들흔들 하네요. 저 보니까 와이어 자체도 흔들리기도 하지만은 이 교각 중심부가 좀 약간 흔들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대쪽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로드가 건설되어 있네요. 그리고 뭐 이제 뭐 당연히 우산각이라든가 편의시설은 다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니까 굉장히 이제 여기는 이제 강인데요. 예, 강인데 협곡이 아니고요. 보통 평탄 강인데 이렇게 물이 많이 말랐습니다. 지금 가물지도 않는데, 예, 그런 거 보니까 아마도 이쪽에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낮은 곳으로 물은 이동을 하고, 이제 높은 쪽 이쪽에는 수초하고 이런 뭐 여러 가지 뭐 식물들이 자생하는 것 같습니다. 조님 여러분, 저는 오늘 곡성군 압록에 와서 이렇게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출렁다리 뿐만이 아니고요. 저쪽에 뭐 또 여러 가지 뭐 이런 시설물들을 해놨습니다. 안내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이제 우산각이지만은 이쪽에 용산재라 해가지고, 아하, 용산재도 어떤 유래가 있는데요. 지명의 유래 한번 볼까요? 이제 아까 요 길은 대황강이라는 걸 말씀드렸고요. 지명 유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운경 장군의 대황강, 아, 대황강이 보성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지금 보성강이라 그러면은 지금 웅치 수원지고, 대야리 수원지고, 그 다음에 해천 쪽도 일부 수원지가 되겠습니다만은 그 보성강을 옛날에는 대황강이라고 했다고 하네요. 용에서 무술을 연마를 하였다. 하하. 그러니까 용바위라는 데서 상당한 그 어떤 무를 닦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 이름을 용암이라고 칭했고, 그 이후에 마을 앞에 흐르는 시냇물을 건너는 다리와 다리를, 뭐 옛날에는 목다리였죠. 다리목이라고 불렀다. 그 이후 1914년 행정구역 통폐합 당시 용암 마을에서 용을 취하고 사당 마을을 사자를 합해서 용사라고 명명했으며 행정구역상 용사 1위를 개칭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여기도 이 물을, 이제 문은 모르겠습니다만 뭐 문을 다 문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양인데요. 양축인데 문무를 다 겸한 그런 석곡의 압록에 있는 그 용산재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조님 여러분, 오늘 이제 일요일입니다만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인 바탕인 오늘을 유익하니 잘 보내시기를 추천합니다. 문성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